네, 안녕하세요. 랙스테이션입니다. 네, 저번에 이제 견인장치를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견인장치에다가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려는 자전거 캐리어 툴레 이지폴드 934 이 제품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뭐 견인장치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이 제품도 이제 유럽식이고요. 유럽식인 만큼 이제 뒤쪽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야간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전기장치를 연결을 해주시면은 이제 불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야간에도 이제 뒤쪽에서 확인이 좀 더 수월하겠죠. 네, 요거를 이제 요 제품은 이제 100% 이제 완제품이에요. 100% 완제품이기 때문에 이제 장착을 바로 제품을 꺼내서 이제 견인장치 위에다가 올려만 놓으시면 되거든요. 장착을 하시는 방법은 이제 이 상태에서 제품을 꺼내서 견인장치에 올려만 주시면 되고요. 올려만 놔도 일단 제품이 떨어지진 않아요. 떨어지진 않고 이 상태에서 이제 약간의 수평을 맞춰준 다음에 레버를 이용을 해서 꾹 눌러주시면은 설치 끝입니다. 이게 간단하죠. 이 간단함 때문에 이제 견인장치 자전거 캐리어용을 많이 사용을 해주시는데, 이렇게 사용을 체결을 해주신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전기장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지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13핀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견인장치 밑쪽에 보시면 하단에 이렇게 구멍에 맞춰서 있기 때문에, 구멍에 맞춰서 홈이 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서 껴주시면 되고, 끼신 다음에 13핀 같은 경우에는 90도로 돌려주셔야지 완벽하게 체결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불빛이 제대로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전기장치가 잘 들어오죠. 원래는 이제 제품을 제가 이제 펼치고 한번 전기를 확인을 해봤어야 되는데, 사용은 체결한 다음에 이렇게 펼쳐주시기만 하면은 끝나요. 제품을 장착하는 거는. 이 상태에서 이제 자전거를 한번 올려보고 또 이제 자전거를 고정하는 방법도 저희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제 자전거를 한번 올려보겠는데, 일단은 첫 번째 자전거 올리실 때 이제 첫 번째 bike arm을 대충 어림잡아 위치에 놔주신 다음에 프레임을 물려줘야 되기 때문에 자전거를 이런 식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이렇게 올리실 때는 당연히 페달 간섭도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페달 간섭이 없게끔 확인해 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올려주시면 되고, 첫 번째로 이 bike arm을 이용해서 프레임을 고정을 해주시고요. 고정을 하게 되면은 이지폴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요즘 이제 카본 프레임 같은 거 자전거 프레임에 맞춰서 이제 어느 정도 힘을 이상을 이제 받게 되면은 더 이상 충격이 가해지지 않도록 이제 토크가 달려 있기 때문에 요 힘까지만 조여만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상태에서 이제 요 스트랩을 꺼내서 넣어주신 다음에 밴딩 해주시면 되고, 뒤쪽도 마찬가지로 스트랩을 빼주시고 넣어주신 다음에 간섭 없이 잘 위치 조정해 주신 다음에 밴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첫 번째 자전거는 거치가 간단하게 됐고요. 사용 방법 쉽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두 대를 장착을 하실 건데, 이제 두 대 자전거 거치하실 때는 이제 보시면은 bike arm 중간짜리가 있는데, 요거를 일단은 대충 일단 껴 놓기만 해주세요. 껴 놓기만 해주시고, 자전거 프레임이 어떻게 장착이 될지 모르니까 일단 껴 놓기만 하고 자전거를 올려본 다음에 위치에 맞춰서 이제 요게 이제 약간의 유격은 이제 옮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위치에 맞춰서 자전거에 맞춰서 이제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이렇게 껴 놓은 상태에서 두 번째 자전거를 올릴 텐데, 두 번째 자전거 올릴 때는 이제 핸들바의 간섭을 피하기 때문에 당연히 위치는 반대쪽 방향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올려주신 다음에 요 bike arm을 맞춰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어디든 이제 물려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물려주기만 하면 되니까 이 상태에서 잡아주신 다음에 조여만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인 상태에서 바퀴 마찬가지로 스트랩 걸어서 밴딩 해주시고, 뒤에 또 스트랩을 걸어서 이렇게 밴딩을 해주시면은 이제 거치가 끝납니다. 끝나고 이 상태로 이제 라이딩 가셔가지고 이제 중간에 이제 뭐 식사를 하시거나 이제 화장실을 갔다 오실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때 이제 사용하시는 게 이 잠금 장치거든요. 잠금 장치는 이제 보통 자전거 캐리어들이랑 마찬가지로 열쇠를 꽂아 주신 다음에 돌려만 주시면 되고요. 얘는 이제 락이 걸린 상태가 이제 뭐냐면은 이렇게 헛도는 상태가 되면은 이제 이게 락이 된 상태예요. 아무리 돌려도 풀리거나 조여지지가 않죠. 요게 락이 된 상태고, 반대로 다시 풀게 되면은 다시 요 집게가 빡빡해지면서 돌리면 이제 풀리는 상태가 되죠. 이렇게 잠금 장치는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캐리어도 마찬가지로 이제 요쪽에 보시면 이제 손잡이 부분인데, 손잡이에도 이제 락 장치가, 잠금 장치가 있고요. 여기랑 이제 자전거 바이크 arm이랑 잠금 장치가 이제 다 똑같은 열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 키 하나로만 사용을 해주시면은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상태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자전거를 거치한 상태에서 이제 짐을 트렁크 쪽에서 꺼내거나 아니면 이제 넣으셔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당연히 트렁크를 열게 되면 닫겠죠. 닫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이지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발받침 여기를 발로 눌러주시면 되고, 뭐 무릎으로 살짝 눌러주셔도 되고, 누른 상태에서 자전거만 잡고 살짝 내려주시면은 이렇게 틸트 기능이 돼가지고 이제 트렁크를 간섭 없이 이렇게 간섭 없이 열고 닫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짐을 넣거나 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참 좋은 기능이기도 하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돌릴 때는 요 딱 소리와 함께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지폴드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이제 액세서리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자전거가 이제 좀 무게가 나간다거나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로딩 램프라는 제품이 있고요. 이제 그 제품이 뭐냐면은 그냥 간단해요. 여기다가 이제 경사를 하나 만들어 주는 거라서 경사를 하나를 만들어 주고 나서 자전거를 그 상태에서 바퀴만 올리고 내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을 만들어 주는 그냥 액세서리 그런 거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 이제 캐리어를 이제 다 자전거를 거칠 안 하고 이제 사용을 안 하실 경우에 이제 사용하는 액세서리인데, 이제 carrying bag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전용 가방이에요. 이지폴드 전용 가방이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제품을 뭐 차에 트렁크에 실타거나 아니면 이제 집 안에다가 보관을 오랫동안 해두실 경우에 이제 상처나 스크래치나 이런 걸 예방을 하기 위해서 그 만든 이제 나온 제품이고요. 액세서리고요. 그거를 이제 이용을 해주셔가지고 보관을 해주시면은 장시간 오랜 기간 있어도 뭐 먼지가 쌓인다거나 이런 거를 예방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런 액세서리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뭐 저희 매장 오시면 추가적으로 이제 구입도 다 가능하시니까 바로바로, 아니면은 뭐 저희 쇼핑몰을 이용을 해주셔도 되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저희한테 연락만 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한번 해체를 한번 해볼게요. 반대로. 네, 이제 자전거를 한번 탈거해 보겠습니다. 탈거를 하실 때는 이제 역순으로 일단은 스트랩을 빼주시고요. 스트랩을 빼주시고 바이크 arm만 풀어주시면은 탈거도 역시 간단하게 되고, 이제 이 상태에서 바이크 한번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첫 번째 것도 스트랩부터 빼주시고 bike arm 풀어주시면은 되고요. 이 상태에서 옮겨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스트랩 다시 원위치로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접고 그리고 전기장치 꼭 잊어버리지 마시고 90도로 꺾어서 빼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 레버를 이용을 해서 잡고 올려만 주시면은 간단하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네, 이렇게 탈거를 하고 이제 트렁크에다가 보관을 해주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이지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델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세대용하고 두대용. 근데 지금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구입해 주신 거는 세대용짜리. 세대용짜리는 이제 무게가 한 23kg 정도 나가기 때문에 이제 가볍지 않는 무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이지폴드 세대용짜리 같은 경우에는 기능이 하나가 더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스트랩을 걸어 주시면 되고요. 걸어 준 상태에서 이런 거 정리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앞 뒤에를 살짝 들어 주시면은 이렇게 이동이 가능한 이제 바퀴가 앞쪽 부분에 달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게가 아무리 무겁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트렁크에다가 넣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랫동안 보관하실 경우에는 이제 carrying bag이라는 액세서리를 이용해 주시면은 가장 좋고요. 이상 일단은 이제 이 이지폴드에 대한 사용 방법이나 이제 뭐 자전거를 거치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저희 매장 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자전거 캐리어가 이제 뭐 견인장치용도 있고 이제 뭐 지붕형 그리고 후미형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방식이 있기 때문에 매장을 직접 오셔가지고 저희한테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은 뭐 제품은 재고는 거의 항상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상담만 하고 해주시면은 저희가 정확한 사용 방법이나 주의사항 같은 것도 다 알려드리고 이제 출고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언제든지 방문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상 랙스테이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